안녕하세요. 리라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루라와 또리티비와 같이 올 건데요. 또리티비는 아직 안 왔고 루라랑 놀고 있어요. 또리티비 오는 도중에 지금 놀고 있습니다. 루라님,
네?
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 불타, 방탄소년단의 불타오르는 여행을 찍고 있는 루라입니다.
네, 잘 들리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소개를 들어봤고요. 제가 아, 뭐냐면 이렇게 자막을 써드리겠습니다. 등등 떨어질 거예요. 저의 노는 법을 보여드릴 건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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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디다 놓을 거냐면 여기에 놓고 이렇게 거치해놓고 찍을 건데 바로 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치지 않고 아까 저 아까 제가 발명한 그 거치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거치를 하면 다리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어머, 쓰러질 수 있다는 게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은데. 또리티비 오면 그, 그 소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어, 수민이 거쳤네? 어, 못 봤는데.
뭐 한 거야?
어, 봤어? 아, 그래? 미안해. 뭐 했는데? 그래? 아, 그래?
나도 구독 좀요.
아, 구독 좀요. 나 수미한테 아무것도 안 알려줬어. 수미한테 닉네임도 안 알려, 닉네임도 안 알려주고.
야, 언니, 언니 거 이름 뭔데? 아, 루라. 나 루라 알아? 어, 마카롱 화면. 루라? 루라!
아,
마카롱 모양이야. 루라라고 하는 줄 알았어.
구라, 구라, 구라. 나 리라야. 루라, 리라.
구라, 구라. 야, 진짜 너.
리라, 루라야.
리라, 루라. 야, 이거 핸드폰 떨어뜨려서 깨지지. 이쪽 케이스만 깨지는 이 핸드폰을
이렇게, 이렇게 막 거치하면 잘 된다. 완전? 나는 휴대폰으로도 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것 같아.
엄마, 아니, 아빠가 지금 햄버거 배달 시켰네. 아무것도 있지만. 언니, 언니, 신기한 거 보여줄게.
뭐?
잠시만. 어, 너 야, 얘들아. 보여줄게. 내가 아는 사람은 알고 뭐, 이거 봐.
오.
이 얘하고 얘하고 닮았지 않았어?
오.
얼굴 말고. 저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른다. 얘도 왜네? 와, 이리 와. 다 같이. 자다 일어나가지고 지금.
자다 일어났어?
차에서 다, 자다 일어난 거야, 지금.
차에 전화였어?
어, 엄마 왜? 어, 엄마 왜? 안 왔을걸? 언니 나가자. 언니한테 전화 전화해.